안녕하세요. 이재환입니다. 오늘 이재환의 청사진은 지역에서 청소년과 청년의 문화를 중심으로 하여 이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청소년 및 청년 문화 기획자 배한솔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늘 웃는 표정. <laughs> 행복발굴단의 대표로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일 대 대표였던 박요일 씨와 같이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두 분이 거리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음악적으로 그 교화를 목적으로 만든 이제 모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서 거리의 청소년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청년들의, 청년들에게 도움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 행복발굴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행복발굴단은 어, 공동체의 네 가지 규칙 아래 어, 행복을 위한 모든 활동을 꿈꾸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네 가지 규칙이 첫 번째, 행복하기, 두 번째, 어, 서로 사랑하기, 세 번째, 약한 사람을 주인공 만들어주기, 네 번째, 네, 하고 싶은 것 다 하기 하는 그런 네 가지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런 네 가지 규칙을 바탕으로 행복을 찾고 그리고 행복을 우리가 발견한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좀 나누어 주고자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음. 어, 그러면 그 청소년 및 청년 문화 기획자의 길을 선택할 올해 스물일곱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 계기가 있습니까?
어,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아까 전에 소개하셨듯이 어, 거리에서 이제 거리의 아이들과 거리의 주민들 대상으로 버스킹을 하면서 조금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어, 되게 신기한 게 뭐 호응을 해주시고 되게 반응이 뜨겁던 분들은 어, 금방 떠나가시는데 이제 묵묵히 앉아서 구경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끝까지 남아가지고 아, 뭐 너무 좋았다, 뭐 앞으로 또 계속 오, 오겠다 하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이제 버스킹 끝난 뒤에 뭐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하나씩 뭔가 아픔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음.
뭐 아이들 중에서도 뭐, 어, 집에서 가정 학대를 당해가지고 갈 곳이 없어서 좀 방황한 아이들이 보였고, 뭐 가정에 다, 다양한 불화를 겪는 분들도 많았고, 그리고 사회로부터 버림받아서 소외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어. 네. 그렇죠. 예. 음.
그런 분들을 조금 그분들에게 뜨거운 마음이 생겨서 그분들에게 이제 식사를 대접하고 버스킹이 끝난 후에 같이 모임을 만들고 친구가 되어주다 보니까 이제 이런 네, 단체가 생기게 되었고 네, 그런 방향으로 좀 흘러가게 된 것 같네요.
아. 그럼 소위 말하면 거리에서 만나는 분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제 청소년 및 그 청년 문화 기획자 일을 하시면서 그 보람됐던 거랑 힘들었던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좀 고맙겠습니다.
음, 이제 청소년 문화기획자로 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청소년들의 문제를 청소년들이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좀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어요. 이제 한 번은 어, 몇 년 전에 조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부산 여중생 사건, 네, 굉장히 유명했던 사건이죠.
어, 예. 예, 예, 예. 음, 화가 나는 사건이죠.
어, 이제 맞죠. 그리고 이제 수면 밑에 있던 학교 폭력 상- 사태가 이제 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사회적인 이슈가 많이 됐던 사건인데요.
예. 예.
이제 그 사건을 계기로 이제 청년, 청소년들이 이제 스스로 청소년들의 문제를 조금 해결해보고자 해서 그런 모임을 좀 회의 같은 거를 한번 했었어요. 그런 회의 가운데서 아이들이 이제 스스로 자기가 당했던 학교 폭력 이야기들, 자기가 따돌림 당했던 그런 경험들을 이야기하면서 막 뜨겁게 눈물을 흘리고 서로 위로를 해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요.
음. 어.
뭐 그 회의를 통해서 아이들이 어, 공동체가 개인을 괴롭힐 수는 있지만 공동체가 공동체를 괴롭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그 개인의 이렇게 소외돼 있던 친구들을 공동체를 만들어주자 하는 그런 해결을 아이들이 직접 내놓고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해결하고자 노력을 하면서 어, 그런 조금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좀 뿌듯함을 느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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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이제 좀 약자인 친구들을 모아서 소위 말하면 어, 결합된 힘을 만들어 준 거네요.
네, 그렇죠.
아, 되게 멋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런 보람된 일이 있었는데 청년 기획으로는 좀 그, 그러면 그런 보람된 일이 있었던 반면에 청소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어요?
어, 힘들었던 점은 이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행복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자 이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공동체 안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신뢰와 믿음이잖아요.
예. 음. 그렇죠.
음, 근데 그런 신뢰와 믿음이 깨질 때 이제 공동체가 와해될 뻔한 그런 뭐 일들도 몇 번씩 있었고 그리고 뭐 어, 상처를 입었던 경우도 많았는데 그런 그렇게 조금 신뢰 관계를 악용하는 친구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마음이 많이 힘들었죠.
예. 그럼 앞으로 이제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앞으로 이제 십 년 뒤 모습, 이십 년 뒤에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일단 저희 행복발굴단의 최종적인 목표는 이제 우리가 하나의 아름다운 마을을 만드는 게 최종적인 목표예요.
네. 최종의 목표가, 음.
어, 그 마을 안에서 우리가 서로 돕고 서로 이제 어, 약한 사람을 도와주며 네, 그런 조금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는 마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지금 연대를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형님이 우리 마을의 국회의원이 되어주시고 <laughs> 그리고 예.
<laughs> 아유, 좋아라. <laughs> 그러면 행복발굴단의 목표가 이제 공동체, 뭐 일단 저도 살게 해준다 하니까 다행입니다.
<laughs>
이왕이면 뭐 조금 평수는 좀 넓게 제가 좀 뚱뚱하니까 <laughs> 좀 배한솔의 목표는 어떻습니까?
아, 저는 이제 어, 저도 그 마을을 같이 꿈꾸는 어, 한 명의 사람으로서 뭐 보통 기성세대들이 요새 청년들이 무슨 도전을 안 하냐 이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청년이 미래가 그 앞으로의 미래가 더 많은 만큼 그만큼 뭔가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부담감과 그런 불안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저도 마찬가지로 느끼고 있는 거고 이제 그런 구조를 조금씩 없애나가고 바꿔나가고자 이제 저도 이제 그런 많은 앞으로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네. <laughs>
이게 그냥 꿈이라는 단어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에 치중하게 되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게 내일의 나를 꿈꾸기보다는 내일을 굶지 않는 나를 꿈꿔야 되는 이게 너무 힘든 현실인데, 이런 사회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대표님과 제가 같이 한번 힘을 합쳐서 같이 가봅시다.
음, 네. <laughs>
어, 이재환의 청사진은 오늘 청소년과 청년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행복발굴단 배한솔 대표님을 만났습니다. 어, 참 기억에 남는 멘트가 꿈이 있고 미래를 위해서 도전하고 싶어도 현실적인 여건에 의해서 할 수 없는데 그걸 보고 너는 왜 노력을 안 하냐 이렇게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바라봅니다. 저희 같이 함께 노력해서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힘을 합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